안녕하십니까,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clears throat> 시월 이십이일 오후 네 시입니다. 제가 새삼스럽게 시간을, 시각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이 순간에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 한복판에서 좌우의 세력이 격렬하게 대치하고 있습니다. 어, 이 싸움은 그동안 꾸준한 광화문, 어, 세력으로 대표되는 세력들이 지난 몇 년 동안 쭉 광화문을, 어, 차지해서 자유와 민주를 외치는 그 결과로, 어, 간신히 정말 어렵사리 윤석열 정권을, 어, 탄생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에, 좌파로서는 자기들이 지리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문제없이 이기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주 아슬아슬하게 참 그야말로 신의 한 수로 이겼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에, 윤석열, 에, 대통령 당선자를 당선 직후부터 끌어내리기 위해서 온갖 공작을 준비하고, 어, 왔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 광화문 세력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오일 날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 정권을 지키겠다 하는 입장을, 어, 취하고 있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세력이 소위 한국의 좌파의, 에, 좌장이라고, 어, 일컬어지는 백낙청 교수입니다. 백낙청 <clears throat> 씨는, 어, 천구백삼십팔 년 대구광역시 출신으로 상당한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어, 서울대학에서 영문과를 다니다가 다녔거나 졸업하거나 해가 하여간 미국으로 가서 하버드 대학의 영문학과에서 박사를 받은 아주 유능하고 부유한 집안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어떤 낭만적이고 목가적인 민족주의적 각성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백낙청 씨가 지금까지 데모에 나왔다는 얘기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만은, 어, 꾸준히 좌파 세력의 정신적 지주로, 어, 자리를 잡고 소위 좌파의 원탁회의 멤버라는 게 있습니다. 한 십이, 삼 명. 그것의 좌장으로서 이 나라의 좌파를 어, 실질적으로 지휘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밑에 무슨 예를 들면 이해찬 총리나 이런 사람들은 어, 그 중에 사단장이나 뭐 연대장급 정도로 어, 보는 것 같아요. 천구백삼십팔 년생인데 뱀, 어, 뭐 호랑이 띠죠. 오늘 공교롭게 제가 어, 같은 천구백삼십팔 년생인 제 선배 한 분의 에, 장례식에 갔다가 조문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 사람이 에, 전 신민당 원내총무를 했던 김현규 의원인데 삼십팔 년생이에요. 이 양반도 또 대구 사람이에요. 경상도 사람이에요. 어, 신민당 원내총무를 아주 날리던 사람인데 에, 올해 팔십오 세, 팔십사 세 일기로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이 백낙청 씨는 건강하게 지금 좌파를 진두지휘하고 있는데 오늘 지금 현재 우파 세력은 지금 광화문의 교보문고와 그 건너편 대각선에 있는 동암면세점을 중심으로 해서 어 뭐 몇천 명이 모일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는데 경찰들은 한 삼만 명 정도 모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마 여기는 이제 실질적인 지도자가 전광훈 목사인데 아, 그보다 더 많은 사람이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잠깐 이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얘기하면 제하고는 어, 어, 은원관계가 복잡하게 얽혀있는 사람입니다만은 지금 그 사소한 그런 문제보다는 지금 어떤 민족사적 어, 측면에서 오늘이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그래서 그를 좀 객관적으로 좀 얘기해야 되겠어요. 전광훈 목사 역시 어, 경상북도 의성인가 어디 그쪽 사람이에요. 이상하게 경상북도 사람들이 판을 치네. 나이는 어, 백낙청 씨보다 거의 열여덟 살 아래예요. 오십육 년생이에요. 여기는 삼십팔 년생이고, 어, 재미있는 것은 백낙청은 아주 일류로 아주 수재의 길을 걸어갔고, 어, 이 전광훈 목사는 스스로 자기가 얘기하기는 자기는 공부를 제대로 못했고, 그리고 무슨 신학교를 다닐 때도 꼴등만 했고 그랬다는데, 에, 하나님의 어떤 성령의 힘을 받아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자기가 말문이 터져가지고 어, 굉장한 부흥사로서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도 좀 접촉을 어, 해본 적이 있습니다만은, 하여간 사람을 끌어가고 끌어오르게 만드는 데는 어, 아마 그 대중연설에 있어서는 백낙천이가 비교가 안 될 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실적으로 광화문 세력을 대표하는 사람이 현실적으로 전광훈 목사입니다. 근데 목사에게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이 있다고들 비판을 하지만은 적어도, 적어도 백낙천 부대와 이 보수파 부대의 선봉장으로 지금 대치하고 있는 사람이 전광훈 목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파들이 사소한 그 차이를 극복하고 잠시 접어두고 일단 모아서 반대파를 싸, 싸워서 격퇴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토론을 하거나 갑이야 을이하고 따지는 것이 옳습니다. 예를 들면 중국도 그러잖아요. 중국도 일본이 쳐들어오니까 국공합작했어요. 모택동이하고 장카이식이 합해가지고 일본을 격퇴하고, 그리고 대동아전쟁 끝나고 난 다음에 둘이가 또 땅싸움 싸움을 했어요. 마찬가지로 그런 것이 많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한때 일본 제국주의의 항거하기 신간회라는 게 있었습니다. 좌우파가 합동하고 나중에 물론 깨지기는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좌우당간에 지금 음, 좌파가 일격필살의 자세로 윤석열을 끌어내리려고 공작을 오늘부터 정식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지금부터 한 몇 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그 촛불 데모가 일어날 때와 양상이 비슷합니다. 거의 아주 그냥 판박이로 비슷한데, 에, 결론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그때하고 지금하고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당시에는 아무도 박근혜 대통령을 옹호하기 위해서 광화문 바닥에 나와서 박근혜 지지를 외치는 부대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어떤 것이 있었냐면, 아, 설마 현, 현직 대통령을 감히 그러랴 싶은 낙관론이 있었어요. 그 낙관론을 당시에도 백낙청이가 좌파를 지도했습니다. 보기 좋게 넘겨버린 거예요. 그리고 당시에 특정한 사람을 제가 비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당시에 국무총리를 했던 사람, 그리고 그 휘하의 그 구, 저, 뭐 국무위원들, 이런 사, 이런 사람들이 <clears throat> 사태를 너무 안이하게 봤어요. 저는 지금도 그 생각을 하면 열이 오릅니다. 당시에 저는 어, 청와대에서 대통령 어, 특별보좌관을 하다가 어, 자유총연맹을 에, 맡아가지고 선거로 그걸 간신히 이겨서 자유총연맹에서 어, 통일선봉대 구십팔만 명을 만들어서 북한과의 어떤 대혁신 통일운동을 벌이는 그런 작업에 참여하고 있다. 갑자기 그냥 박근혜 대통령에게 세월호 때문에 와장창 무너지니까 그 양반은 옹호하기 위해서 뭐 서울역 집회에서 처음으로 연설을 했습니다만, 연설만 해가지고는 안 돼. 조직이 안 되는 거야. 그냥 중구난방이야.
그러나 지금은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전광훈을 선두, 어, 선봉작으로 높이 평가하는 것은 그 양반이 가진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말을 좀 함부로 한다거나 재밌게 하다 보니까 좀 오버를 한다거나 그런 건 있습니다만, 적어도 이 나라의 자유민주 세력을 가장 크게 동원하고 동원하고 끌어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현재는 현, 어, 현실적인 지도자로서는 어, 부, 부족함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싸움은 어떻게 보자면 에, 좌우의 세력들의 제일 차 전쟁이 벌어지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선봉장이 이쪽에는 전광훈 목사고 저쪽에는 감춰진 저 중군의 그 선봉장이 중군에 앉아서 지휘하는 백낙청입니다. 이 두 사람이 공교롭게 경상북도 사람이에요. 한 사람은 아주 부자, 명문 집안에서 태어나서 뭐 가난한 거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잘 먹고 잘 살고 그러면서 낭만적인 민족주의 감정을 가지고 있는 분이고, 반대편에는 전광훈은 아주 가난한 사람, 어, 집안 뿌리는 괜찮았다고 그래요. 아, 자기 당숙이 에, 이승만 어, 정권 마지막에 공보처장을 했던 전성천입니다. 전성천 처장이 전광훈 목사의 당숙이 되는 사람입니다. 뿌리는 좋아. 뿌리는 좋은데 이 양반이 공부는 별로 열심히 안 했던 것 같아요. 좌우간 간에 이 두 사람의 회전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들어온 정보에 의하면 좌파가 숭례문과 광화문까지 태평로까지를 그 저 데모 행진구역으로 허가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 지금 경찰청장이 그걸 도로를 전부 점거하도록 허가를 해줬다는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야. 아니, 청장이 맨 처음 자기가 직접 준비 대회를 하면서도 왜 그걸 전부 다 열어줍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쪽에 오는 척 하다가 저쪽 용산 어, 삼각지 쪽으로 내려가서 대통령실을 점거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광화문에서 어, 어, 집회를 하고 있는 어, 어, 보수 세력이 그 빨리빨리 끝내고 빨리 용산으로 내려오라. 그러다 보니까 그 세력이 합류하다가 부닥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 그러나 아무리 좌우가 대립해서 어, 데모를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거리에서 치고받고 싸움하는 것은 해서는 안 되겠죠. 그러나 어, 좌파의 정권 전복 운동은 단호히 막아야 합니다. 단호히 막아야 합니다. 어, 이 점에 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어, 좌파들은 어, 엊그제 그 백낙청 교수가 오마이뉴스와의 뭐 한 시간 넘는 인터뷰 생방송을 통해서 이제 어, 거는 모토가 프레임이 조금 바뀌어졌어요. 그전에는 탄핵을 걸더니 요새는 탄핵이 아니고 퇴진을 걸었습니다. 윤석열 퇴진 이러고 덤벼집니다. 근데 사실 퇴진을 당할 만한 건덕, 건덕지가 없어요. 그냥 무조건 벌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문제에 대해서 자유시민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이것을 초전 박살을 내야만 이 나라 민주주의가 어, 유지되고 지켜진다 하는 것을 여러분이 뼈저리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제가 <laughs> 네 시 정각에 뭐 너아라 팀인가 무슨 신의 한 순간을 탁 트니까 광화문에서 그것이 이제 끝나는 것인지 어쩐 것인지 뭐 어떤 목사가 나와서 하나님 앞에 연보합시다 헌금합시다 하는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자기들은 다 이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에게 감사하는 헌금을 해라. 헌금이 좀 문제기는 문제입니다. 그것이 뭐 여기저기 돈 쓰고 어쩌고 한다고 해서 말썽이 많지만 좌우당 간에 보수 세력이 빨리 끝내고 어, 삼각지 근처에 가서 대통령실을 보호해야 할 그런 긴급한 사태가 어, 예상됩니다. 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윤석열 정부가 완벽하다고는 절대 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이 엊그제 얘기하는 참 좋은 말에 저는 어떤 의미에서 대리만족을 느낍니다. 부족한 사람이지만 윤석열하고 대권에서 붙어본 사람이에요. 뭐라고 했느냐? 너는 좌파나 무슨 리버럴이나 뭐 이런 사람은 얼마든지 대화할 수 있지만은 진보나 이런 사람은 주사파하고는 죽어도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에서 어, 더불어민주당, 정의당 그 포함해서 그쪽에 소위 좌파라고 알려진 사람 중에서 김정은이를 지지하고 그를 높이 칭송하는 그런 주사파를 제외해 줘야만 이 나라 민주주의가 제대로 되는 겁니다. 왜 이 나라에 진정한 진보와 진정한 좌파가 없는 것입니까? 제가 항상 합니다. 나라는 좌우가 균형 있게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우파부터 시비를 좀 걸자면 우파는 우파와 제대로 하지 않고 이 별사람 별사람이 다 있어요. 옛날 친일파 찌꺼기도 있고 뭐 여러 개 많아요. 부패한 장사치도 있고 많아. 그러나 그게 기본적으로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가진 싱싱한 세대가 굳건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힘입니다. 그 사람들은 중동 열사의 현장에 가서 땀 흘리면서 외화를 벌기도 했고 그리고 서독에 파견난 간호원도 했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세일즈도 하고, 그리고 산업역군으로서 열심히 일하는 그 많은 사람들이 자유보수 우파를 구성하고 있는 중심 세력입니다. 그 대신에 이 좌파라는 사람들은 누구냐? 좌파 중에는 옛날 일제 때 좌파 운동을 했던 사람의 그 자식들, 소위 그 후손들 중에 정신 못 차리고 아직 따라간 사람들, 그리고 육이오 때, 그리고 그 전에 북한과 직간접적으로 관계를 맺은 고정간첩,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북한으로부터 지령을 받는 주사파. 이 세력이 사실은 한 줌도 안 되는데 이 사람들은 죽기 살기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같이 혼숙하고 동거하고 같이 밥 먹으면서 어떻게 하면 이거 넘길까 하는 생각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싸움을 하는데 하는 사람은 느슨하게 갖고 뭐 저것들 오면 한 방에 가겠지 하고 놀고 있는 사람하고, 이쪽에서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저거, 저것의 급소가 어디냐고 열심히 생각하는 사람하고 싸움 붙으면 후자가 이깁니다. 그래서 지금 그 판을 결정해야 할 아주 결정적인 국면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계기로 해서 적어도 우리 사회에 좌파와 종북 주사파들의 촛불 데모, 이것이 절대로 다시는 먹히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현재 제가 보기에는 <clears throat> 윤석열 정부에서 어저께 서욱 전 국방부 장관하고 김홍희 해경청장, 전 해경청장의 구속 신청을 했어요. 그런데 간신히 그것을 오늘 아침 보니까 구속이 됐더라고요. 어, 제가 어제 좀 컨디션이 나빠서 좀 일찍 자다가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두 시 반이에요. 그래서 이제 화장실을 가고 난 다음에 타워 이걸 틀었더니 아직 구속했다는 얘기가 안 나오는 거라. 그래서 제가 잠이 좀 오면서도 잠을 떨쳐내고 앉아서 만약에 이 중에 한 사람이라도 구속을 안 당하고 불구속으로 무슨 뭐 재판을 하게 되면 이건 상당한 문제가 돼요. 그 다음에 지금 뭐 서훈 국정, 저, 저 안보실장, 어, 박지원 국정원장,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구속 여부에 대해서 헷갈려 버리면 소위 이, 이 월북 사건 이 문제가 헷갈려져 버릴 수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 세 시 땅 되니까 뉴스에서 구속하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심하고 가서 잠을 자고 왔습니다. 어, 저는 그 안에 그 안에 그 관계하는 사람들이 에, 상부의 명령이기 때문에 거절하기 어려워서 어, 명령을 수행했던 사람도 어, 있으리라고 봅니다. 제가 보기에는 뭐 좀 말이 좀 빠를지 모르지만 어, 서우 국방부 장관은 그런 케이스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 어, 그리고 그 사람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협의했던 많은 사람들이 사전에 이걸 딱 짜가지고 아주 그냥 이걸 월북으로 모은 거예요. 제가 <clears throat> 엊그제 무슨 방송을 하면서 이대진 씨가 그 북한군 앞에 가서 어 혹시 뭐 자기 살고 싶어서 나 월북하겠소 하는 얘기를 했었을지도 모른다. 이 얘기를 했더니 우리 댓글에서 아, 그런 망상을 하지 말라고 비판을 했더라고요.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민감합니다. 저는 이제 그 양반이 그걸 했다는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해서 그런 것을 했으리라고 생각하고, 여기 저기 뺑뺑 도는 그 해리 도는 그, 그 그림 있습니까? 그때 뭐 그 저 이대진 씨가 막 도는 그래, 아, 그 못 찾아요? 나중에 찾겠습니다. 그 양반이 거기서 수십 바퀴를 해류에 비해서 돌아서 이렇게 부유 그 뭐 하나 타고, 그리고 그 탄 것이 에, 중국 어, 선방에 잠시 구조됐다가 중국이 또 버린 모양이에요. 그 중국 한자가 써 있는 구명조끼를 입고 돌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때 그 이대진 씨가 가졌던 그 어떤 그 삶과 인생과 역사에 대한 그 한없는 고뇌와 갈등 생각해 보세요. 삶과 죽음의 언저리에서. 아니, 그걸 하고 있는데 그걸 알고 있는 대한민국의 정부와 대통령은 모른 척 하고 있는 거예요. 모른 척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김문수의 표현하면 이건 총살감이야, 진짜. 에? 이렇게 국민을 생각하지 않는 나라가 지금 편안하게 앉아서 그죠? 뭐 여기가 무례하다 이러고 하고 앉아 있는데 이 역사를 개성 광명하지 않고는 어떻게 대한민국이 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을 정리하는 것이 지금 벌어지는 판입니다. 제가 지금 현재 이 스크린에 뜨지를 않아서 모르겠습니다만은 광화문과 시청 앞 그쪽에는 지금 인산인해일 겁니다. 여러분, 자유우파의 결정적인 봉기 대결에 여러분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지원해 주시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에, 또 하나는 이제 그, 어, 그, 저, 강제 북송한 거 있었죠? 강제 북송하는 것도 곧 터질 겁니다. 그래서 양다리로 지금 이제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 정부를 이렇게 몰아가는 그런 셈이 되는데, 에, 뭐 이재명 대표가 어제 오늘 뭐 일이 벌어지는 것, 그리고 누구예요? 유대규죠? 아니, 박대규? 그 본부장 했던 친구.
유동규. <laughs> 유동규. 저는 유동규가 광주 어느 고등학교 나오고 다 압니다. 유동규의 그 동창생이 누구누구라는 얘기도 다 알고 있는데 뭐 그건 지금 밝힐 거 없고, 그 사람이 일 년 동안 딱 감옥소에 가서 보니까 한심하거든. 자기는 나름대로 물론 약간의 이익을 챙기려고 했겠죠. 이익 챙기지 않고 왜 그걸 가담합니까? 당연한 건데, 하다 보니까 큰 거대한 그 범죄 조직, 제가 끼어들어가서 왜 내가 여기 혼자서 피보고 살겠느냐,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유동규의 그 사나이로서의 용기 이런 걸 기대합니다. 그리고 또 저 사람 좀 위험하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 여기 저 우리 같이 일하는 이상로 박사가 자살 당하지 말라 하는 제목을 붙였어요. 어, 그런데 뭐 문제 없다고 큰 소리 치더니 오늘 새벽에는 자기가 특별 그 경호를 요청했더라고요. 응? 그랬죠. 자기 스스로 했죠. 그래서 위기를 좀 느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대목을 지혜롭고 슬기롭고 기민하게 잘 극복하고 우리 민심이 하나가 되면 이거 넘어가는 건 문제도 아닙니다. 지키는 건 문제도 아닙니다. 이것만 잘 지키면요, 북한도요 언젠가 손들고 옵니다. 손들고 와요. 그리고 <clears throat> 어, 격가지 하나만 얘기하자면, 북한이 우리가 아니 저, 저것들 말이야 핵무기 만들라고 난리 법석 가운데 자존심 상해서 못 견디겠다. 우리도 전술핵 주라. 전략핵 주라. 여러분 전술핵과 전략핵 아시죠? 전략핵이라는 건 진짜라 그냥 핵무기를 가지고 와서 꽝 때릴 수 있는 그런 준비고, 전술은 좀 약한 어, 낮은 차원의 핵무기, 예, 뭐 방사포 같은 거 그런 것을 얘기합니다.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에, 그래서 우리도 핵무기 만들어야 되겠다. 우리가 뭐 기술이 없어서 못 만드는지 아느냐. 엔티피라고 있죠? 그 저, 그 저, 어, Non-Proliferation Treaty라고 해서 그 핵, 그 확산 금지 조약. 아, 우리 그 탈퇴해서 우리 만들겠다고 큰 소리 꽝꽝 쳤어요, 지금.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그것이 굉장히 위험했습니다. 사실 여부는 아직도 또 조사해 봐야 되겠지만, 어, 고 박정희 대통령이 북한이 하도 큰 소리 빵빵 치니까 기분 나쁘거든. 그래서 아니 우리도 만들어야 되겠다고 비밀리 만들었어요. 비밀리 준비를 하고 당시에 미국의 그 유명한 한국계 이희수 박사를 살살 연락해갖고 모셔오려고 애를 쓰고 그런 작업을 하던 중에 이희수 박사가 의문의 죽음을 당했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박 대통령도 십이육, 내일 모레죠. 십이육 선거인데 김재규에서 당하지 않았느냐 하는 그런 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재규라는 사람에게 아마 미국의 어떤 세력 중에서 야, 박정희 제거해라. 그러면 네가 앞으로 한국 대표해서 우리하고 거래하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었으리라는 그런 가상입니다. 그건 앞으로 두고 봐야 할 일입니다만 그만큼 핵무기라는 것이 말하기 어려운 겁니다. 그렇지만 어, 지금 주한미국 대사나 어, 미 국방성 담당자들이 하는 말이 우리는 지금 당신들에게 핵무기를 전술적이나 전략적으로 주기 어렵다. <clears throat> 우리는 괌도에 갖다 놨다. 그 필요하다면 그 떠서 만들 수 있고, 아, 그 당신 나라에 우리가 이만 팔천 명 이상의 미군이 있지 않느냐. 그렇죠. 우리 그거 잊어서는 안 되는 미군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한반도에 관한 한 북한이 핵을 가지니까 남한도 대한민국도 핵을 가지게 하는 그런 것이 미국이 가지고 있는 구도가 아닙니다. 미국은 한반도에 핵이 없게 만드는 것이 미국의 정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현재 없죠. 그러니까 북한도 핵이 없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꼭 소극적이고 어, 낭만적인 생각은 아니다. 경우에 따라서 북한이 쓸데없는 짓거리 벌이고 무모한 짓거리를 벌이면 가만두지 않겠다는 그런 미국의 결의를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동안에 뭐, 아, 김정은이가 아무렴, 아무렴 민족 해방한다고 날치고 아우성 치지만은, 아, 그거 하기 위해서 남한에 있는 자기 동포들, 동족의 머리 위에다가 핵무기를 던지는 거 벼락 맞아서는 못할 것이다 하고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전쟁이라는 게 또 한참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정보가 교환되고 서로 간에 상대 간에 상대방의 정보를 오판해 가지고 버튼을 눌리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미국은 십오 분 안에 저쪽을 전면 타격해버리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저는 김정은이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틈틈이 미국에서 그걸 리마인드 시킵니다. 회상시킵니다. 네가 그러면 이렇게 당한다. 그래서 어 뭐 정확하게 확인된 건 아닙니다만은 김정은이가 잠자는 곳이 열세 군데가 있다고 그래요. 근데 미국이 그걸 다 알고 있습니다. 딱 포인트 저가 딱 누르면 동시에 가서 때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자기의 행방에 대해서 항상 미스터리처럼 돌아다니잖아요. 어디서 자는지 모르게. 그렇게 하면 돼. 김정은이도 불안해서 어, 잠이 잘 안 올 겁니다. 그래서 자꾸 술 먹고 해서 더 뚱뚱해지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지금 남한에서요, 남한에서 이런 그 저 주사파들의 세력을 단호하게 제거를 해버리면 김정은이도 쓸데없는 생각을 안 하게 됩니다. 여러분, 북한 인권 결의안 유엔에서 맨날 하는 거 이번에 우리가 몇 년 만에 <laughs> 처음으로 찬성을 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박수 쳤어요. 아, 이제 대한민국이 제대, 제정신 돌아오는구나. 문재인 정권까지 그것을 안 했어요. 아니, 이게 다른 나라 것도 아니고 북한의 인권 개선하겠다는 것을 남한 정부에서 안 하고 조용 나누고 북한에 이거 할까요 말까요 물어보는 이런 수치스러운 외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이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기억하시겠지만 남한에 있어 지금 데모하고 자빠지고 난리하는 사람들이 북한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 단 한마디라도 얘기해 본 적 있냐 말이야, 니들이. 에? 나는 문재인 정부가 완벽하다고, 아니, 저 윤, 윤석열 정부가 완벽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약간의 흔들림도 있고 뭐 과거에 잘못도 있고 하지만 타도를 할 만큼 잘못한 정부는 아니란 말이야. 니들은 북한에 대해서 한마디도 얘기 안 하는 작자들이 무슨 뭐 민족 해방을 얘기하고 그따구 소리를 하냐 말이야. 그래서 자유국민들이 오늘같이 결정적인 날에 그럼 니는 뭐 하느냐? 저는 사실은 이천이십 년에 팔 일오 대회의 집시법 위반으로 지금 제가 보석 중입니다. 그래서 어, 거기 가면 그냥 끼어 있을 수는 없단 말이에요. 또 성깔이 있고 하기 때문에 마이크 잡고 난리치고 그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것이 문제가 된다고 어, 제가 변호인들에서 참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또 슬슬 그 근처에 좀 둘러보고 대충 사람이 어떻게 모이냐고 다 보고 그리고 돌아와서 왜 끝나고 또 가, 갈 겁니다. 그러나 저는 청중 속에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의 물줄기가 어떻게 돌아가는가를 자세히 보겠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가 상당한 위기 국면, 비상국면에 들어섰습니다. 여러분, 자다가 깨어서 이것이 엉뚱한 사람에서 이, 이 역사의 판이 난장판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 깨어있는 지성을 가지고, 소위 요새 유행하는 말로 집단지성이라는 말이 있죠. 이걸 하면 이거 얼마든지 넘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에는 수로, 그리고 광화문 부대에 여러분의 많은 지원과 어, 협력을 부탁드리면서 이 판이 지나가면 저도 거기에 있는 사람하고 따질 건 따지고 어? 싸움할 건 싸움하고 그러겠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어, 참여와 지원을 바라면서 오늘 말씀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